선수 소개. 할아버지, 버퍼홍 등으로 불리는 브루스 버퍼는 1957년 5월 21일 미국 오클라호마주에서 태어났다. 이탈리아인 어머니와 미국 해병대로 한국전쟁 참전용사였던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브루스는 군인 집안답게 강인한 신체에 강인한 정신이 깃든다 라는 소리를 맨날 들으며 어릴 때부터 각종 신체활동과 독서, 시낭송, 포커 등 여러 방면으로 교육을 받았다고 하며 12살이 되었을 쯤 친구와 다투다 얻어 터지고와 13살부터 유도를 배우기 시작해 15살부턴 동양의 전통무술인 공수도와 가라데, 이후엔 킥복싱에 빠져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한 훈련을 했지만 30대까지 제대로 된 프로 무대 한 번 밟지 못하며 두 번의 뇌진탕과 함께 45에 요단강 건너기 싫으면 이제 그만하자 라는 의사의 권유로 선수의 길은 포기했다고 한다. 브루스 버퍼의 할아버지는 1920년대 복싱 세계 챔피언 출신인 조니 버프로 1차 세계대전에 참여한 이력이 있어 선수 생활을 은퇴한 후 다시 해군으로 복무해 지냈다고 하며 할아버지의 영향으로 아버지 또한 복싱을 배워 해병대 군 복무 당시 부대 내에서 복싱을 가르치는 일도 했다고 하는데 할아버지의 본명은 존 리스키였지만 선수 생활 당시 별명인 버팔로에서 버퍼를 따와 자식들에게 버퍼라는 성을 물려줬다고 한다. 격투기 선수가 되는 건 포기했지만 한국 나이 21살쯤부터 시작한 텔레마케팅 사업과 영양제 사업으로 큰돈을 벌고 있던 브루스는 어느 날 복싱을 보던 중 본인과 외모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굉장히 특이한 성까지 똑같은 마이클 버퍼라는 사람이 링 아나운서로 나오는 걸 보고 뭔가 이상함을 눈치채 전화번호부를 싹 뒤져 버퍼라는 성을 가진 모든 사람을 찾아봤지만 친척을 제외하고 아무도 나오지 않아 아버지에게 가, 쟤 누구야? 라고 물어봤고 그때 아버지는 사실 6.25 전쟁 떠나기 전에 애를 한 명 낳았다 라며 입양된 이복 형제가 있음을 말했고 그렇게 브루스와 아버지는 당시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마이클을 만나러 갔다고 하는데 만나자마자 곧바로 가까워진 형제는 법인 설립과 상표권 등록, 선수 매니지먼트 등 각종 비즈니스로 엄청난 돈을 벌었고 마이클은 당시 신생단체였던 UFC에도 링 아나운서로 일하며 5, 6, 7 무대에 섰지만 계약상의 문제로 더 이상 일을 하지 못하게 되자 선수 매니저로서 UFC 관계자와 인연이 있던 브루스가 본인이 UFC의 링 아나운서를 하겠다며 제안해 본인의 선수인 스콧 페로조가 경기를 뛰던 UFC 8에서 앞에 몇 경기만 소개하는 인턴으로 데뷔, 이후 UFC 10에서는 풀타임으로 뽑혀 UFC와 계약하나 싶었지만 다른 사람도 몇 번 써보고 고를래 라며 다음 경기엔 부르지 않았다고 하는데 하지만 당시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시트콤 프렌즈의 존 맥카시 심판과 함께 아나운서 역할로 나와 유명세를 얻게 돼 다시 한번 UFC 관계자에게 가 본인을 링 아나운서로 채용하길 간곡히 요청했고 그렇게 UFC 13부터 풀타임으로 정식 채용돼 현재 2022년까지 거의 모든 경기를 소개하는 아나운서가 되었다고 한다. 형인 마이클 버퍼는 입양된 집안에서 휴버라는 성으로 쭉 살았지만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군에 입대해 출생증명서를 제출해보니 정식적인 절차를 통해 입양된 게 아니어서 휴버가 아닌 버퍼로 군 복무를 해야만 했고 그렇게 의도치 않은 이유로 마이클 버퍼로 살았다고 하며 이후 인터뷰에서 버퍼라는 성으로 활동했기에 동생을 만날 수 있어서 오히려 좋아 라고 했다고 한다. 브루스가 선수 소개를 할 땐 목소리뿐만 아니라 제스처나 행동 또한 상당히 격정적으로 45도부터 90도, 메인 이벤트급은 180도를 돌아 버퍼 180이라는 단어도 생겨났다고 하는데 발을 구르는 행동이나 목을 긁는 소리, 길게 늘어뜨리는 부분, 강조하는 부분 등 무대 위에서 하는 모든 루틴은 미리 정해놓지 않고 그 순간의 경기장 분위기와 선수들의 눈빛 그리고 행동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보며 100% 프리스타일로 몸이 이끄는 대로 하는 거라고 한다. 실제로 리허설도 일절 하지 않는다고 한다. 턴은 기본이고 발 동동 구르기와 점프까지 하는 브루스는 소개를 너무 격하게 하다 혼자 전방 십자인대 부상을 당한 적이 있는데 UFC 129 제이크 쉴즈와 GSP의 경기에서 평소보다 신이 났는지 시작부터 버퍼 720 이후 버퍼 180까지 선보이며 유독 심하게 난리 부르스를 치더니 챔피언 GSP를 소개하다 고조되는 경기장 분위기와 GSP의 테스토스테론 바이브에 무아지경 상태로 이름을 부르다 부상을 당했다고 하며 재활 치료를 위해 몇 달간 쉬라고 했지만 무시하고 보조장치를 한 채로 계속 무대에 올랐다고 한다. 이후 UFC 200 이벤트 무대에 오른 브루스는 이번에도 관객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무아지경에 빠져 십자인대 부상이 재발했지만 오뚜기 정신으로 몇 번이고 다시 일어나며 무대를 끝까지 마무리했다고 한다. 2001년 UFC를 매입 후 첫 경기가 UFC 30인 사장 데이나 화이트보다 무려 5년이나 먼저 링 아나운서로 UFC의 토템 역할을 하고 있는 브루스는 25년 동안 무슨 일이 있어도 모든 넘버링 대회에 빠짐없이 참가했으나 2021년 코로롱에 걸려 어쩔 수 없이 267에 딱 한 번 빠졌다고 하며 링 아나운서로 나와 선수 소개 및 판정 발표를 하는 한 경기당 약 5만 달러에서 10만 달러의 급여를 받는다고 한다. 25년간 1000경기가 넘는 무대를 봐왔던 브루스가 뽑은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다 망해가는 UFC를 살린 TUF 피날레의 포레스트 그리핀 대 스테판 보너, 역대급 물챔의 탄생 GSP 대 맷 세라, 당시 pay-per-view 압도적 1위를 기록한 UFC 100 프랭크 미어 대 브룩 레스너, 샴락 대 오티즈 시리즈, 팀 실비아 대 랜디 커투어, 그리고 맥그리거의 하빕과 디아즈 경기라고 한다. 남들의 시선엔 그저 몇 글자 읽고 퇴장하는 개꿀쟁이로 생각하지만 그 순간을 위해 수년간 노력한 선수들과 값비싼 티켓을 산 관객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게 60이 넘은 나이에도 매일같이 운동과 목 컨디션을 위해 노력하며 본인의 일에 사명감을 가지고 25년간 무슨 일이 있어도 빠지지 않고 경기장에 나온 UFC의 진정한 터줏대감 브루스 버퍼. 우연히 마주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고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으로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뤄 어느덧 선수들보다 유명한 셀럽이 된 인물. 앞으로도 꾸준히 건강관리를 통해 팬들을 위해 열과 성을 다하는 아나운서 겸 UFC를 대표하는 목소리로 훌륭한 모습 보여주며 오래오래 활동했으면 좋겠다.